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에 대뽑을 맡기신 분은 우리 가오르님, 가오르님께서 처음으로 맡겨주셨고요. 우리 가오르님 가져오신 개수 초월이 두 장, 초월이 두 장 있어요. 이거 보시면은 찬란도 세 개가 있으시고, 거기다가 이벤트로 받은 전설 한 장씩, 거기다 기본 전설 두 장, 거기다가 비담이 열세 장, 물 두 장, 불 열아홉 장, 바람 다섯 장, 거기다 신비 구십 장까지 한번 뽑아볼 건데요. 일단 노중복을 뽑는데 의의를 줘야 될 것 같아요. 물요, 물사마, 물레제, 물비라, 비라류가 하나도 없으시구나. 비라류가 하나도 없으시고, 풍을 봤을 때 풍은 좀 많이 비어있네. 아, 이 정도는 노중복 뽑지. 풍팬더도 없고. 제가 일단 신비부터 한번 뽑아볼게요. 불닭, 구라백, 비라, 풍팬더, 풍래제, 물요, 불두루, 풍두루, 물발 할 수 있어. 해볼게. 그러면은 신비 구십 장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 신비 바로 갑니다. 신비 와와와와와. 색종에서 노려보면 돼. 물 두 장, 물에서는 물요정, 물요정 원한다. 물비라도 괜찮죠? 물비라! 물요정! 아니야. 본게임은, 본게임은 비담이야. 본게임은 열세 장? 본게임은 비담이야. 저, 제 주 전공? 신비? 아니죠. 색종이? 아니죠. 제 주 전공? 비담입니다. 열세 장! 잘 치면 이 번개, 못 치면 일 번개 정도 보는데, 열세 장! 첫 번째! 갑니다! 아, 아, 헤, 죄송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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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떡하나. 전설 다섯 장 가볼게요. 제가 어차피 초월에서 찬란 두 개는 무조건 쓰거든? 근데 여기서 찬란 하나 써야 돼. 다섯 장에서, 진짜. 다섯 장에서 찬란 하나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서 오성 세 마리는 어떻게든 찬란 세 개는 써볼게요. 첫 번째 전설 바로 갑니다. 아, 에, 아, 여기서 놀아볼게요. 초월에서 첫 번째 갑니다. 초월 가자! 맡기신 분만 불쌍한 게 아니라 저도 불쌍하죠. 내가 대뽑하면서 이 정도로 망했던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진짜. 둘 다 필요 없으시죠? 일단 불드나로
산란을 수호하시다니.
불드나로 그냥 받을게요. 어차피 물팔라 안 드시니까.
두 번째 가볼게요. 여기서는 제발 진짜. 여기서 진짜 쌍중복이면은 진짜 안 되거든? 진짜 제발. 풍비라도 하나 달라고. 마지막! 초월! 진짜 여기서 쌍중복이면은 안 돼. 진짜. 진짜 그럼 나 울어. 나 그럼 미안해서 운다. 제발 진짜. 또 이상해. 뭔가 느낌이 싸해. 왜 이렇게 작어? <laughs> 왜 이렇게 작어? 물? 물신수.
물신수만 두 마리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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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! 아!
거기서 물레대가.
어? 없어? 없어? 아까 반, 아까 있지 않았나? 없어? 노중복? 노중복이야? 아, 너무 다행이야. 나 방금 쌍중복인 줄 알고. <laughs>